아내가 자살을 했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보험사 직원과 통화를 하면서 아내도 많이 다친 것 같은데 아내의 보험금은 어떻게 되나요? 질문을 했다는 거죠.
아니지, 본인이 죽여놓고 그걸 물어본 거잖아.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졌던 이제 질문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모종의 목적의 존재. 그러면 아빠는 도대체 왜 아내를 살인할 수밖에 없었던가? 그거에 대해서는 여전히 풀리지 않는 의문점이 있었던 거죠.
음, 그거는 어, 제가 오히려 여쭤볼게요. 저희가 오월 달에 오월 달에 고소장을 제출하거든요. 그 내용이 뭐였냐? 살인, 그리고 사체 손괴가 있었고요. 그리고 하나가 뭐였냐면 이때까지는 우리가 밝혀지지 않았었죠. 우리가 이런 이런 정황들을 합쳐서 수사기관에 이 사람의 금전거래 내역 그리고 채무 내역을 확인해 달라, 이런 요청을 한 적이 있어요. 자, 그러면 어, 어떻게 설명을 해주실까요?
이제 얼기설기 얽혀있던 모든 이제 실마리들이 구슬이 이제 꿰어지기 시작한 게 사실 여기서부터였어요. 저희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던 하나의 질문은 살인 동기였죠. 왜 이토록 잔인하게 그리고 어, 이토록 치밀한 계획을 가지고 아내를 살인할 수밖에 없었을까? 어, 처음부터 뭐 술 먹고 행패를 부리는 가정폭력이 심한 어, 가정의 남편이었다고 하면 이제 그걸 의심해 볼 수도 있겠지만 증언들을 들어봐도 사실 그렇지는 않았던 것 같고요.
더군다나 공무원이었고.
육군이라고, 군인이라고 하는 군인 신분이었고요. 그러면 도대체 뭘까라고 해서 어, 그 면면들을 살펴봤더니 역시 그 중심에는 돈이 문제였습니다. 어, 채무였던 거죠. 남편에게는 많은 대출금들이 있던 게 밝혀졌습니다. 뭐 소액 대출부터 시작해서 은행에 이제 수천만 원짜리 채무도 있었고, 그리고 전세 대출도 당연히 있었던 거고. 어, 근데 이런 채무들이 만약에 아내와 상의된 대출금이었다고 하면 살인의 동기가 되기는 사실 어렵겠죠. 근데 수사기관에서 강력하게 의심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이 모든 이 많은 채무가 사실은 아내가 모르던 채무였던 거예요.
그러면 이제는 어, 구슬이 꿰매지네. 앞으로 잠깐 돌아가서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 중에 하나가 사건 당일 밤에 금전 때문에 다툼이 있었다고 했었거든요. 그러면 결국엔 이유가 여기 있었네요.
그날 밤 아내는 남편의 숨겨진 채무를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액수가 자그마치 어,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을 수 있겠지만 사실 오억이라고 하는 금액은 적은 금액은 아니에요.
야, 이거 적은 금액 아니죠. 그리고 한 가지 부연을 하자면 아내분도 처음부터 인증서를 달라고 한 게 아니었잖아요. 이제 그 사이 동안 아내도 굉장히 많이 참았던 거예요. 왜냐면 그날이 애들 학원비 결제할 날이었거든. 근데 학원비 결제도 안 되고 그 사이에 거짓말들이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오죽하면 아내분은 어, 가계부도 엄청나게 꼼꼼하게 쓰신 굉장히 알뜰하신 분이었거든요.
가계부를 꼼꼼히 쓸 정도로 경제적으로 굉장히 착실하게 어, 관리를 이제 하면서 아끼면서 살았던 이제 아내였기 때문에 그날 밤에 남편에게 숨겨진 채무가 오억이 있다는 것을 알고 아마 엄청난 부부싸움을 했던 것 같아요. 아이들의 증언에 따르면은 그날 굉장히 엄마 아빠의 고성이 오고 가는 싸움이었다고 하고, 어, 평소에는 그러다가 말았대요. 그날은 아빠가 아이들 보고 먼저 들어가 있으라, 먼저 자라 라고 해서 아이들을 먼저 방으로 내보냈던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또 하나 제가 갑자기 드는 질문이 있어요. 어찌됐건 그 싸움까지는 예상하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그 이후에는 다 계획적이었잖아요. 그럼 그 순간에 대한 살인은 우발적인 살인이었을까요? 아니면 계획적인 살인이었을까요?
범행에는 이제 동기가 있는 것이고, 우발적인 범행인지 계획적인 범행인지는 사실 그 동기의 성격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동기의 성격이 채권 채무, 그러니까 이제 자신의 채무가 드러난 것을 기화로 해서 두 시간 이상 지체된 어떤 상황까지 만들면서 교통사고로 위장한 사건이라고 하면, 이거는 단순히 어, 우발적으로 어, 극 분노를 해서 어, 어떤 행위를 했다기보다는 우발적으로 행위를 했다고 하더라도 그 행위를 덮기 위한 계획적인 행동은 최소한 결합이 된 행위로 어, 법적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왜 그런가 하면 중간에 기억나시죠? 차도 바꾸고 운전자 보험을 일 년만 가입하거든요. 이십삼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공소장에 살인이랑 사체 손괴 그리고 하나가 더 있었단 말이에요. 이거를 위해서 계획을 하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범행의 동기가 이제는 저는 드러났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처음부터 이상하리만치 아내의 죽음을 자꾸 숨기려고 했고 사고로 위장을 했다고 하려고 했던 것이 단순히 살인 혐의를 피하기 위한 행동이었을까? 그런 생각이었을까? 라고 보기에는 뭔가 조금 부족한 거였죠. 어, 그랬더니 이 채무 관계가 밝혀지고 난 후에 이 행위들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니까 어, 숨겨져 있던 목적이 드러났던 거죠. 뭐냐면 아내는 생명보험에 사망보험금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사고가 났던 그날 밤 자신도 그런 중상을 입은 상황에서 어, 병원의 전화를 통해서 교통사고에 대한 보험금을 확인합니다.
어, 그리고 심지어 본인에 대한 상해에 대한 교통사고 보험금은 수령을 한 게 수사 결과 드러났고요. 보험사 직원하고 통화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교통사고가 났는데 저는 많이 다쳤고요. 아내도 많이 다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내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자, 여기서 굉장히 소름이 돋는 포인트가 이제는 이제 보이실 것 같습니다.
전 한 잔 마셔야겠어요.
아내가 자살을 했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그날 밤에 알고 봤더니 보험사 직원과 통화를 하면서 아내도 많이 다친 것 같은데 아내의 보험금은 어떻게 되나요? 질문을 했다는 거죠.
아니지, 본인이 죽여놓고 그걸 물어본 거잖아.
즉, 아내의 사망보험금을 타내기 위해서 어, 교통사고로 위장할 수밖에 없었고 어, 교통사고를 위해서는 본인마저 다치는 것을 감수해야 되는 어, 그러한 범행 동기가 이제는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험사기 방지 특별법까지도 죄목에 추가가 됐는데, 이게 또 소름이 돋는 건 뭐냐면 실제 이 부사관의 가해자의 채무가 약 오억이 좀 안 됐거든요. 근데 자기가 교통사고를 내서 받은 금액이 약 삼천만 원 좀 넘었고요. 그리고 아내 사망보험금이 사억 정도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이것만 위장이 자기 뜻대로 됐다고 하면 자기 채무랑 이 받을 보험금이랑 상계 처리가 되는 거예요.
얼추 이제 그 금액적으로는 채권과 채무가 어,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가는 거죠. 뭐 우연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결과적으로는 보험 사기를 통해서 보험금 편취를 할 목적으로 아내를 교통사고로 위장하지 않았나라는 결론을 낼 수밖에 없었고, 실제로 그 보험사 직원분, 아까 통화를 했던 분도 이상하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뉴스가 많이 나왔으니까요. 아내가 자살을 했다고 주장을 하는 사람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본인이랑 통화를 할 때는 아내가 많이 다친 것 같은데 어떻게 됐는지를 물어본 것이었고, 이를 이상하게 여긴 보험사에서도 내사에 들어갔었습니다. 그리고 보험사 내부적으로 결론을 내린 것도 이것은 보험사기 특별법 위반, 그러니까 보험사기를 어, 착수를 한 거죠. 어, 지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미수였던 것이 뿐이지, 따라서 보험사에서도 사실은 어, 보험사기 특별법 방지 위반으로 어, 고소를 하게 됐던 것이고요.
그래서 이 사건은 정말 어, 끝까지 어, 가해자의 새로운 변명들과 거짓말들이 뭐 계속해서 공판을 거듭하면 할수록 나왔던 사건이었고요. 어, 결국 일 심 이제 재판에서 어, 군사법원이었죠. 군사법원에서 판단한 것은 검찰에서 징역 삼십 년을 구형했음에도 불구하고 가해자의 죄질이 너무 좋지 않고 끝까지 반성하지 않는 점을 매우 좋지 않게 판단을 해서 어, 구형보다 더 높은 징역 삼십오 년 선고를 하게 됐고요. 어, 항소심에서도 음, 이러한 가해자의 뻔뻔한 주장들을 전혀 어, 일고의 가치도 없는 어, 주장으로 기각을 시켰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대법원에서도 어, 같은 판단을 하게 돼서 가해자는 그 삼십오 년형이 확정이 됐었습니다.
와, 참 이게 돈이 뭔지 어, 아이들의 엄마를 그렇게 참혹하고 잔인하게 살해할 수 있다는 거에 다시 한번 소스라치게 놀라게 되고요. 혹시 뭐 몰래 뭐 대출 같은 거 그런 거 있으신가요?
대출은 뭐 제가 좀 있습니다. <laughs> 술 그만 드십시오.
이 남은 아이들은 무슨 죄가 있어요?
음, 그 당시만 하더라도 두 아이들이 모두 미성년자였어요. 그 아이들하고도 짧은 시간에 굉장히 친해졌어요. 참 아이들이 어떻게 보면 기특했던 게 뭐냐면, 음, 엄마의 죽음으로 인해서 움츠러들고 또, 어, 모든 것을 포기하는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자신의 진로를, 어, 더 잘 살아야 되겠다는 마음이었겠죠. 어, 엄마 보기 부끄럽지 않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어, 진로를 열심히 고민을 했던 아이들이었고, 또 본의 아니게, 음, 이런 사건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진로에 관한 뭐 고민도 같이 해주게 되었었습니다. 결국 그렇게 돼서 뭐 큰 아이는 사건이 지난 이후로 대학교에 진학을 한 것도 저희에게 먼저 그렇게 알려줄 정도로, 어, 그런 참, 어, 기특한 대학생이 되었고요. 어, 둘째 아이도 마찬가지로 이제 고등학교 이제 이제는 삼 학년이 됐겠네요.
이제 고삼이겠다 이제. 음, 이제 곧 이제 성인이 될 준비를 하고 있는
어, 이제는 네, 뭐 청소년에서 이제 성인이 될 준비를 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이 또 되, 되기도 했고요. 그래서 참, 음, 어, 사건 이후에 남은 것은 그 가정에, 어, 이제 남아있는 아이들이었었는데, 그래도 조금의 희망을 아이들의, 어, 어떤 태도에서 볼 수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아이들 역시도 잘 클 거고요. 더 멋진 청년 그리고 멋진 성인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좀 어, 씁쓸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오늘의 법률 한 잔 어떤 걸 따라 주시겠어요?
오늘의 법률 한 잔은 보험사기 방지법 위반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사실 이 보험사기 방지 특별법 위반이라고 하면 뭔가 이제 대단히 중범죄 같잖아요. 어, 일상에서도 사실 이거 자칫하면은 보험사기 방지법 위반으로 송치되실 수도 있어요. 뭐냐면 보험금을 어, 신청 청구를 하실 때 과장해서 청구를 하거나 허위 사실로 청구를 하시게 되면 다 보험사기에 해당하는 어, 죄가 될 수 있어요. 특히나 이제 자동차 사고 같은 경우에 어, 그 사고로 인해서 어, 이렇게 고장난 어떤 차가 아닌 경우에도 어, 그 어떤 증상을 마치 사고로, 그 사고로 인해서 이제 보험금 청구를 하신다든지 이랬을 때는 어, 사실은 보험사기 방지법 위반으로 걸리실 수가 있기 때문에
딱 해당된 만큼만 받자, 그 말씀이신 거죠?
그러니까 정당하게 자기가 사고 난 만큼, 그리고 보험에서 어, 규정하고 있는 적법 절차에 따라서 그렇게 보험 청구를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오늘의 법률 한 잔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다음에도 또 다른 사건으로 사건 한 잔 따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사건
한 잔.